환절기 피부 건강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요즘같이 급격하게 건조해지는 날씨에는 적절한 수분 보충과 함께 피부 진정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에는 없었던 신개념 LED 마스크를 선보이며 업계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 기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기업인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회사는 인공지능 또는 사물인터넷과 소통하는 음성인식 센서를 개발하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음성인식 센서는 기존의 음성인식 센서와는 다르게 이제 인간의 귀를 모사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향후에 인공지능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음성인식 센서를 만들고요. 마이크로 LED 디스플레이는 머리카락 굵기의 약 7분의 1 이하인 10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소자로 마이크로 LED를 만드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마이크로 LED 마스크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그 LED 마스크와는 좀 다른 형태입니다. 아주 작은 소자로 해서 아주 유연한 기판에 구현을 했기 때문에 피부 굴곡에 맞춰서 피부에 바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는 면발광하는 LED 마스크를 개발한 거고요. 실제로 LED 빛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진피층에 닿으면 이제 피부 재생 또는 미백 효과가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이 되고 있는 분야인데, 불행히도 LED 빛은 그렇게 강하지 못해서 피부에서 4mm만 떨어져도 80% 정도 반사가 돼서 유실됩니다. 1cm 정도 떨어지게 되면 90% 정도 반사가 되고요. 그래서 사실은 피부에 밀착할 수 있어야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반사된 그 빛은 열로 바뀌기 때문에 이것이 41도 이상으로 일정 시간 이상 피부가 노출되면 저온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장시간 사용하시게 되면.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39도 이상을 넘어가지 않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는 면발광하는 마이크로 LED 마스크를 피부에 직접 부착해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마스크 제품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적용된 저희 회사의 기술력은 사실은 거의 반도체 공정 기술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나왔던 보통 LED 마스크 제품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카락 굵기의 7분의 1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소자를 아주 많은 양을 옮겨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대량 전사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대량 전사 기술의 특성이 이제 저희 회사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특허뿐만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일 저희가 이 제품이 나오게 되면 이제 copycat이 나올 수 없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피부에 효과를 줄 수 있고 피부에 바로 밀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로 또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기존의 제품은 저희가 보통 전발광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어떤 한 광원으로부터 이제 빛이 나오는 것들을 여러 개 모아놓은 건데, 그렇게 되면 미백 효과 같은 경우는 피부가 얼룩달룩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래서 저희는 산란 물질을 활용을 해서 전체 면이 고르게 발광하도록 한 것을 적용해 놨고, 역시 이것도 특허가 출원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인공지능 또는 사물인터넷과 소통하는 음성인식 센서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저희가 중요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실제로 그런 마이크로폰의 작동 원리와 저희 인간의 귀가 작동하는 원리가 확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laughs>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인공지능이 이해하기에 충분한 정보를 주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저희 음성인식 센서는 인간의 귀의 그 작동과 가장 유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역시 이 음성인식 센서의 working prototype도 한 11월 정도에 나오기 때문에 이것이 나오게 되면 좀 적극적으로 국내보다도 국외에 그 세계 유수의 기업들과 co-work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각종 외부 요인들로 지친 우리의 피부. 이제 이들이 만들어낸 LED 마스크를 사용해서 얼굴의 생기와 탄력을 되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